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찐 시민남자 리뷰아재입니다. 이제 종영까지 단 3회만을 남겨두고 있는 7인의 부활. 오늘 13회에서는 또 한 명의 주인공이 최후를 맞았는데요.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 양진모가 숨을 거두었습니다. 13회의 시작부터 그의 죽음을 예견이라도 한 듯 아주 강한 flag가 쏟아져 나왔는데요. 저번 주 캠핑장과 마찬가지로 아주 따뜻한 전개가 화면을 가득 채웠죠. 온 가족이 평생 함께 살게 될 거라는 아이들의 바람과 고명지를 향한 양진모의 애틋함이 녹아있던 오프닝. 이제야 가족이 뭔지 소중함, 따뜻함이 뭔지 알게 되었지만 그는 그것들을 누릴 순 없게 되었습니다. 그럼 과연 양진모의 죽음은 어떻게 이루어졌으며 그의 죽음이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 것인지 빠르게 살펴보죠. 지난주 엔딩 민도혁은 성찬의 회장으로 취임과 동시에 매튜리의 정체에 대해 그가 이휘소가 아닌 심준석이라며 폭탄 선언을 합니다. 때문에 13회 시작은 그 폭탄 선언을 잠재우기 위한 K의 고군분투가 이어졌죠. 이휘소의 문중사람을 찾은 K, 그는 그 사람들과의 만남을 기사화하며 자신이 이휘소임을 어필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과정이 조금 유치해 보이긴 했지만 간만에 웃음벨이었습니다. 사돈의 팔촌의 당숙의 조카의 별의별 사람들까지 다 몰려와서 아주 한풀이하듯 한 몫을 뜯어가는데 그렇게라도 이휘소인 척을 해야 하는 K가 안쓰러워 보이기까지 하더라고요. 이후 그렇게 이미지를 착착 쌓은 K는 다음 단계로 이미 한번 진행했던 검증 절차를 재차 진행합니다. 물론 7인의 부활 치트키인 루카가 뒤를 봐주고 있으니 아무 걱정을 할 것도 없는 형식적인 절차였죠. 하지만 K는 그래도 뭔가 불안했는지 황찬성에게 자신의 집에서 꼼짝 말고 루카를 지켜봐달란 부탁을 했는데요. 여기서 제가 지난 리뷰에서 예상했던 그 일이 일어났죠. 바로 황찬성의 옷에 도청기를 단 모네가 이들의 말을 다 엿듣고 민도혁에게 그 내용을 모두 전달한 것. 이후 민도혁과 강기탁은 모네로부터 얻은 정보를 토대로 K의 뒤통수를 칠 준비를 합니다. 바로 K의 검증 과정의 신빙성을 떨어뜨리기 위해 가짜 정보를 루카에게 심는 것과 K가 그토록 갖고 싶어하는 가곡지구의 비밀을 밝혀 개발 사업을 완전 무산시켜버리는 계획. 민도혁이 맡은 첫 번째 계획은 완전 성공적이었습니다. 모네가 황찬성의 눈을 돌린 사이 루카에게 거짓 정보를 미리 심어놨고 그 거짓 정보는 이휘소와 아무 관련 없는 사람들을 그의 친구로 만들어주는 정보였죠. K는 당연히 루카의 정보만 믿고 민도혁이 데려온 사람들에게 친한 척을 했지만 그들은 당신과 우리는 초면이라며 기자들 앞에서 K를 망신줬습니다. 너무 루카 하나에만 의존했던 K가 직괴에 지가 넘어간 아주 통쾌한 순간이었죠.
다음으로 강기탁이 맡았던 가곡지구 계획. 그 역시도 모네의 도청 때문에 아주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죠. 강기탁은 도굴꾼이었던 부하를 이용해 가곡지구 땅속에 묻혀있던 K의 해킹 통신망을 찾아냈고 신미영은 그 증거를 가지고 총리를 압박했습니다. 그가 왜 가곡지구에 목숨을 거는지, 그 땅이 개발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싹 다 밝혀버린 거죠. 이렇듯 오늘 중반까지는 7인의 압승이었습니다. 어찌나 손발이 척척 맞는지 마지막 K인가 싶었죠. 하지만 하루 종일 민도혁한테 당하고 강기탁에게 흠씬 두들겨 맞다가 팔까지 다친 K는 눈이 돌아버릴 대로 돌아버리고 맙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휘소인 거 밝혀지는 건 그렇다 쳐도 사활을 건 가곡지구까지 날아갈 상황이 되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진 거죠. 결국 K는 가곡지구의 키를 쥐고 있는 양진모를 압박하기 위해 자신의 특기를 살려 또 한 번의 납치극을 준비합니다. 아주 주변 사람들의 가족이랑 가족은 다 협박해서 차주랑과 남철우를 속이고 아이들을 납치한 거죠. 그리고 이게 양진모의 마지막이 됩니다. 한나를 통해 아이들이 있는 곳을 알아낸 양진모는 민도혁과 강기탁에게 아이들의 구출을 부탁했고 그들이 아이들과 함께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도록 K를 쫓다가 그의 추격을 막던 도중 사고를 당하게 된 것. 결국 양진모는 제 예상대로 세상을 떠났고 그의 심장은 고명지에게로 전해집니다. 참 이 마지막이 전 슬프다기보다 무서웠는데요. 이게 시즌1, 그러니까 탈출에서의 양진모를 생각 안 하면 엄청 슬픈 게 맞죠. 그런데 시즌1을 생각하면서 이것도 벌이다 라는 생각을 하니까 엄청 무서운 겁니다. 어떻게 보면 부활이 이게 그들의 갱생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 지금 금라희부터 고명지, 양진모까지 어쨌든 계속 죽어나가거든요. 이게 김순옥이 내리는 지독한 벌일 수 있는 거죠. 회개하고 갱생해서 용서해주는 척 하지만 다 죽여. 그러니까 그냥 벌을 주는 게 아니라 달콤함을 알게 하고 벌을 주는 거죠. 따뜻함이 뭔지, 가족의 소중함이 뭔지, 니들도 그걸 못 지킬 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봐라. 어떠세요? 무섭지 않나요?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어서 평생 부끄러움을 알게 된 아담과 이브처럼 순옥킴이 이들에게 내린 벌은 니들이 방다미에게서 뺏어간 것이 뭔지, 니들이 다미의 가족들에게서 뺏어간 것이 뭔지 아주 제대로 알려주는 거죠. 부활이 시작하고 금라희부터 7인들이 갱생할 때 우리가 뭐라 했나요? 세탁기 돌려주고 와 이걸 이렇게 다 용서하면 방다미는 어쩌냐, 이게 맞는 거냐 막 불만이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소중한 것을 지키지 못한 고통을 그대로 알려주려고 일단 소중한 것을 먼저 알게 해준 전개라면은 저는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이걸 이렇게 빙 돌려서 벌을 주는구나. 그냥 벌 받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고통스럽겠구나.
예고편에 나온 고명지의 표정도 보세요. 양진모 덕분에 살게 되었지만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죠. 그게 왜 그렇겠어요? 이사장 아들한테 이용당해 쌍둥이 낳고 이제서야 자기를 사랑해주는, 아이들 사랑해주는 남자를 만났는데 자신한테 심장만 주고 사라졌어. 희극과 비극은 종이 한 장 차이라고 아름답지만 무지하게 아픈 그런 결말이 된 거죠. 아, 순옥킴 진짜 무섭다고 전 생각합니다. 그럼 과연 예고편에 나온 양진모의 죽음이 불러온 나비 효과는 뭘까? 보이기엔 K의 협박에 무릎 꿇은 총리가 그를 다시 돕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그가 K를 돕는 방법은 양진모의 죽음을 민도혁의 짓으로 몰고 가는 겁니다. 사실 그렇게 꾸미기 딱 좋은 상황은 맞죠. 일단 양진모의 마지막을 지켜본 것도 민도혁, 양진모가 떨어진 그 도로 위에 같이 있던 것도 민도혁, 그리고 결정적으로 두 사람의 관계는 협력자 이전의 원수입니다. 양진모가 민도혁의 엄마를 죽게 만들었으니까요. 즉 동기면에서 민도혁이 너무 강력한 거죠. 하지만 저는 왠지 K의 이 계획이 되레 자신에게 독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 등장한 백이코 때문입니다. 강기탁이 교도소까지 찾아가 증언을 부탁했지만 결국 설득하지 못한 백이코. 굳이 그를 설득하는 장면이 등장한 다음 회에 민도혁이 감옥에 갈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온다. 뭔가 반전이 있을 것 같지 않으신가요? 민도혁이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되는 이유가 백이코를 만나기 위해 직접 들어가는 것이거나 7인의 탈출에서 이휘소를 탈옥시켰던 것처럼 그도 탈옥시키기 위해 일부러 누명을 쓴 것이 아닌가 하는 느낌. 과연 민도혁의 누명이 K의 계획일지 아니면 민도혁의 계획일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아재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